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오늘은 조금 있으면 스승의 날, 어버이날이 있죠. 그날을 대비해서 carnation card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좀 빳빳한 종이인데요. 이 종이는 보통 인쇄용으로 많이 쓰고 있는 종이에요. 120g이 되는 종이를 가지고 겉에 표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카드 표면이 완성되었고요. 여기에 예쁜 카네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7.5cm 색종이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구슬 하나가 비즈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 밑에 부분이 좀 나왔죠? 뚜껑에. 조금 하나는 조금 크게 해야 하니까.
뚜껑이 이 밑에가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작은 사이즈의 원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잎사귀를 접어 볼게요. 두 장이 나왔죠? 다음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 <clears throat> 살짝 찌그러지잖아요. 살짝 찌그러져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전 비즈를 한번 붙여봤거든요. 자, 이것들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가 좀 떨어져서.